예, 오늘 제목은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번 주에 나눴고, 오늘 이어서 또 이렇게 홍해 사건을 통해서 저번 주에는 하지 말아야 될 것, 오늘은 해야 될 것, 이렇게 한번 저번 주와 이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홍해 사건, 앞으로도 갈 수 없지요. 앞에는 홍해고, 뒤로도 갈 수 없지요. 뒤에는 이스라엘, 아니 그 애굽 군대가 쳐들어와서 죽이려고 하고 진퇴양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의 힘으로서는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환난이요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홍해 바다의 환난과 고난은 그저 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고 지금 읽어보면 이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연출하신 사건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다면 오늘 그것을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이 일 속에 함께 하시는 것이라면 그것이 홍해 사건이 됐던 어떤 고난이나 환난이 내 힘으로 내 방법대로 할 수 없는 어떤 상황이 올 때 오늘 우리들은 그 문제를 대하는 태도와 자세와 방법은 달라야 돼, 달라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그러면서 우리가 나눴던 말씀은 이 홍해 사건 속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뭐 까먹어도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첫 번째가 뭐였냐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요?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냐면 두려움은 믿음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봤더니 계시록의 이십일 장에 봤더니 그 두려움은 그 믿지 않는 것과 우상숭배한 것과 살인한 것과 그 다음에 흉악한 자들과 같은 개념으로 취급해서 나중에 유황불못에 들어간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하나님이 믿어진다면, 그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이 세상을 주관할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되심이 믿어지고 깨달아진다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이 나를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산 나의 하나님 아버지 되심이 믿어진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들의 인생길에 가로막고 있는 인생의 홍해 문제를 내가 짊어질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인생의 홍해 문제 앞에 왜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따라서 선하시다. 언제나 그 끝은 복이 되게 한다.
이것을 붙잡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로마서를 통해서도 정말로 선언해 주셨잖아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그리고 모든 문제의 그 끝은 전화위복되게 하신 하나님인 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능력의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되, 그래서 어, 어제 나눴던 말씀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신 주님 그 나눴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암송했던 말씀 중에 이사야 사십삼 장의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고백입니다. 지금 우리를 향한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누가? 천지를 지으신 만군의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값을 주고 산 저희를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사십삼 절 이 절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게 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 물 가운데 지나가고 강을 만났다는 것은 인생 앞에 어려움을 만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물을 만나고 강을 만나 어려움을 만나 죽게 되어졌을 때 그때도 우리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며 지키분, 지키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말합니다. 내가 불 가운데 지나갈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불 가운데 지나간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증거들이 바로 누굽니까? 우리 성경에서 보면 믿음의 선진들 속에 요셉을 놓고 보면 그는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나가는 인생 아니었습니까? 형제들에게 버림받고 그는 종이 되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어려움을 만난 자 아닙니까? 그러나 그는 자기 홀로 그 어려움을 만나는 것 같았지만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속에서 누가 그와 함께 있습니까? 맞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가 지금 불 가운데를 지나가고 강을 건너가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 혼자가 아니고 누가 나와 함께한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홍해 문제 앞에 우리가 그 문제를 보고 다루는 태도와 방식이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또 한 사람을 들어 이야기한다면 다윗의 인생 속에도 그는 십수년의 바람 앞에 날려가는 먼지처럼 그 죽음의 위기와 위기 속에 이리저리 쫓겨다니는 인생을 그가 살았지만은 그가 홀로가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대주재가 되신 하나님이 그의 보호자와 인도자가 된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꼭 가지시고 승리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홍해, 위기의 홍해 앞에 우리가 하지, 하지 말아야 될 두 번째는 불평과 원망과 자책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나눴습니다. 불평과 원망을 해서 뭔가 좋아질 것 있다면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불평과 원망은 도움될 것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더 문제가 악화되게 하고 더 상처나게 하고 더 갈라지게 하고 더 싸우게 하고 더 원수 맞게 하고, 불평과 원망 그 뒤끝에는 악한 사단만 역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인생과 우리 가정과 나의 삶에 어두움과 악한 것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장하도록 은혜 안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들의 잘못이나 우리들의 어떤 부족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자책하지요. 그러나 그 자책은 적당해야지 그 자책이 깊어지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어떤 잘못이 깨달아지거든 그것을 마음에 품고 있으면 병이 되더라고요. 우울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낙심이 오고 자기 자신을 학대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잘못된 것이 있어서 뭔가 실수가 있어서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있다면 용서를 구하시고, 그리고 내가 바꾸면 되지요. 내 언어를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나의 삶을 바꿔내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책이 깊어 병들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잘 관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으로 나갑니다. 인생의 홍해 앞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 세 가지를 나누겠는데 그 첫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가만히 있는 것이다. 오늘 여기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봤더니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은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것을 두 번씩이나 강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인생의 홍해 앞에 문제, 어려움을 만났을 때 가만히 있으라, 그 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 우리 인류들은 그 범죄한 이유가 뭡니까?
악한 사단이 그 아담과 하와에게 와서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 독립선언한 것 아닙니까? 이제 내가 주인 되어 살겠다고 한 것 아닙니까? 그 이후에 모든 인류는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지식으로, 내 열심으로, 내 경험으로, 내 어떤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가장 지혜롭게 살아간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를 만나거나 홍해를 만나면 그때부터 우리들의 머리는 왜 그렇게 빨리 돌아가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머리가 빨리 돌아가서 이 사람을 만날까 저 사람을 만날까 요렇게 되면 될까 저렇게 될까 그러면서 그때부터 분주하게 뛰는 겁니다. 그것이 또한 세상은 잘 사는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오늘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내 지식대로 내 경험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길이라면 우리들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후회하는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땅에 육을 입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인생길을 돌아보면 좋은 일도 있지만 후회할 것도 많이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들의 인생이 다 내 맘대로 되든가요? 내 맘대로 다 될 것 같으면, 그것이 잘 사는 길이라면 어떻게 보면 우리 가정에 어떻게 보면 질병으로 고생할 사람이 누가 있고, 그 다음에 자녀 때문에, 남편 때문에, 어떤 아내 때문에 우리 가정에 갈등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으면 물질로 고통받을 사람도 하나도 없겠지요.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산다. 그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라면 후회하면 안 되고, 그리고 내 맘대로 되어질 것 같으면 후회하는 것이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 인생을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내 맘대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 맘대로 된다면 고통받고 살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인생의 홍해 앞에 우리 하나님이 두 번씩이나 강조한 것 다른 것 아니라, 너는 가만히 있으라 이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너는 너의 교만, 그러니까 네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자 하는 그 모든 자아들을 내려놓고 오늘 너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 얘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분주하게 인생의 홍해 앞에 내가 뛰고 있다면, 내가 열심 내고 있다면, 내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그 문제 해결하고 있다면, 오늘 그 방법 중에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무엇 한 가지가 빠져 있는데 무엇이 그에게 빠져 있을까요 지금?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놓쳐버린 것이고 기억하지 않은 것이고 그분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 그 얘기는 너의 분주함에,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건 그냥 넋놓고 있으라는 것이 아니고 오늘 분주한 나의 생각, 분주한 나의 행동을 내려놓고 너는 이제 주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항복선언하라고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의 홍해길을 만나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의 머리 빨리 돌리지 마시고 이리 뛰고 저리 뛸 것 없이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내려놓고 그 하나님 앞에 두 손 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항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의 홍해 앞에 이 항복선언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완고하여 카바드예요. 참 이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그 뿌리의 근원을 가보면 교만이거든요. 그래서 완고한 내 고집, 내 성질, 내 생각 버티어봐야 하나님 앞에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이 그의 인생길을 살아내고 지은 시편 중에, 우리가 암송하는 시편 중에 삼십이 편 너무 귀한 암송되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되냐면 그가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그겁니다. 입을 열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고집 부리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버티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종일 신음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 여름 가뭄에 마른같이 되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너의 생각, 너의 주장, 너의 계획, 너의 열심 이제 내려놓고 인생의 홍해 만나면 하나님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건 바꿔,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 내 방법, 내 힘으로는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되고 우리 가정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고 항복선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두 손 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과 우리 가정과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것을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의 홍해 앞에 만났을 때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라. 아멘. 오늘 여기 십삼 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뭘 보래요? 구원을 보라. 따라서 라. 근데 이것은 그냥 써진 단어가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보아도 되고 안 봐도 되는 것이 아니라 봐야 되는 것입니다. 봐야 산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인생의 홍해 앞에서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창조주요 주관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너는 바라봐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명령이에요. 꼭 우리들의 인생의 홍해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그 문장 문장마다 두 번씩이나 반복하여 바라봐라 우리에게 명령할까요? 왜 그러냐면 바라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봐야 될 것은 이 홍해 앞에서도 그 애굽 군대도 아니고 홍해 바다도 아니고 그들이 바라봐야 될 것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여기까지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 앞에 넘실거리는 홍해 바다가 보이고 뒤로 봤더니 그 기마병을 가지고 공격해오는 애굽 군대를 바라보니까 그들은 불평할 수밖에 없고 원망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홍해 같은 이 어려움을 만날 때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인생 살아가다 어려움을 만나 그 어려움과 환난만 바라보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낙심만 들어오고 좌절만 들어오고 그 일 때문에 미움과 원망만 잔뜩 들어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려움이 들어오고 그것들 바라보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위로받고 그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바라보는 대로 우리가 영향을 받더라고요. 만약 우리 속에 욕심과 탐심이 들어와서 오늘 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지금까지 내가 감사하고 기쁘고 살아가던 것이 하나도 안 기뻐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 봤더니 더 큰 평수, 더 좋은 집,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것 보면 배가 아프고, 그러고서 그것 바라보니까 그냥 나는 짜증나고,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바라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와 여러분 남편과의 관계 속에 홍해가 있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자녀들의 관계 속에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면 직장과 일터 속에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 홍해 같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까? 문제가 있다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당연히 문제가 올 만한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나 계기가 있었겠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만 그것을 보니까 우리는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만 하게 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할 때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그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또 다른 다른 해석을 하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일어난 그 일, 그 사건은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이미 일어난 사건이고 팩트입니다. 그러나 일어난 그 일, 그 사건, 그것을 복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앞으로의 미래 속에 해야 될 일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그것을 더 악하게 하고 더 망하게 하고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것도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육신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지 말고 그때가 그 인생의 홍해 앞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나의 영의 눈이 열려지고 그래서 그 문제 속에 다른 해석을 하여 더 악화되고 어렵고 망하는 결정이 아니라 더 복되어지고 전화위복되어지는 하나님과 함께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전까지 미우던 사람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원망하던 사람이 안타까운 마음 들기 시작합니다. 누가 내 안에 하나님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나를 변화되게 하더라고요. 상대를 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니 다 잘못 그 사람이 했는데 내게서 문제를 찾아서 그때 내가 그러지, 그렇게 하지 말걸, 그때 내가 좀 피할걸, 그때 내가 좀 양보할걸. 하나님이 내 쪽에서 문제를 찾아 풀어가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의 홍해 앞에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따라서 합시다. 만군의 하나님을 바라보자. 오늘 우리 주님이 하시는 얘기 제 얘기가 아니고 인생의 그 홍해 앞에 주를 바라보라. 어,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인생의 홍해 앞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출애굽기 십사 장의 십 절을 한번 봅니다. 우리 다 같이 시작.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따라서 합시다. 인생의 홍해 앞에 부르짖어야 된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부르짖는데 그들이 완벽한 믿음으로 부르짖는가요?
지금 그들은 완벽하지 않아요. 나중에 보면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막 할 거 다 하니까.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봤더니 부족하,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직은 완전하지 않지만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은 기뻐할까? 아니면 그 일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 여기에서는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느헤미야서를 한번 찾아봅니다. 구 장을 한번 찾아봐요. 구 절을 한번 봅니다. 구 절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십 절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오늘과 같이 영예를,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오늘 그들이 지금 불안정하고 아직 완전치 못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 홍해의 위기 앞에 부르짖을 때에 따라서 하나님은 들으시고, 들으셨다는 것은 기뻐 받으셨다 그 말이에요. 불안정한 믿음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은 따라서 합시다. 아하, 아하, 그건 뭐예요 지금? 뭔 소리요? <laughs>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하, 인생의 홍해의 위기를 만나거든 아직 나는 믿어지지 않고 다 깨달아지지 않고 아직은 불안정한 것 같아도 따라서 일단 부르짖어 보자. 그게 오늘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일단 부르짖고 보는 것이 수지 맞는 일인 줄 믿으시기로 원합니다. 그 다음에 따라서 또 아하, 또 깨닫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부르짖었더니 우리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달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불안정한, 아직 완전하지 못하지만, 온전한 믿음이 못되지만, 아직은 부족한 것도 많고 연약한 것 많은 것 같아도 하나님을 향해 내가 부르짖는 그 신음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따라서 그때부터 하나님은 일하신다. 기도해볼 만해요, 안 해요? 말만. <laughs> 기도의 자리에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인생의 홍해를 만나거든 기도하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만 할 수 있는 특권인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기도하라는 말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기도의 방법들을 얼마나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도로 승리하는 모델들이 얼마나 많은지 뭐 다 이야기할 것도 없겠죠. 뭐 여리고성의 바디매오, 그 다음에 수로보니게 여인의 부르짖음, 뭐 이야기할 것 많죠. 한 사람 모델을 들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무엘 어, 역대하에 예, 히스기야 왕. 그 시대의 최강국이 아수르와 아수르인데 그 산헤립이 그 유다 남유다를 공격하며 사신을 통해 편지를 쓰죠. 하나님을 모욕하며 항복하라고. 그 편지를 받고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갑니다. 편지를 듣고 하나님 눈을 열어 보시옵소서. 하나님 귀를 열어 지금 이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났을 때 성경은 이렇게 그 다음 증언합니다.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의 군사들이 그 다음 날 봤더니 다 송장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냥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따라 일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 우리들의 영적 전쟁의 그 끝을 뭐라고 맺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먼저 무장을 하라고 하지요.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구원의 방패를 들고 말씀의 검을 들고 무장하라 그래요. 그리고 끝나던가요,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오늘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해내며 그분 바라보며 우리가 입을 열어 부르짖을 때 그 하나님은 내 편이 되실 뿐 아니라 그때부터 그 하나님은 내 인생과 나의 삶에 홍해가 역전되게 하는 그 일들을 시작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도가 멈춰져 있습니까? 이제 올 한 해를 마감하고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텐데 내가 침체됐던 믿음, 기도의 자리가 멈춰졌다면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들이 회복되어 이천이십이 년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을 경험하고 나가는 사랑하는 복된 시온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